먼저 평면 교좌는 상하부 받침이 접촉한 두 장의 강판재로 되어 있고 교좌장치로 충분한 역할을 할 수 없는 교좌장치야. 당연히 제작과 설치가 간단하고 경제적이지만 굴림 기능을 가질 수 없고 불균형이 생기기 쉬우며 마찰 계수가 커서 저항이 큰 타입이지. 다음 선 교좌는 상하부로 접촉하는 두 개의 강재 중 하나를 원통형으로 해서 원 주면에서 선 접촉을 하게 한 구조로 굴림 기능과 미끄러짐 기능을 갖게 한 근대 교좌장치의 효시라고 할 수 있겠어. 역시 간단하고 경제적인 교좌장치로 회전각이 커서 경사진 교량에 적합한 타입이야. 핀 교좌는 상하부 받침이 접촉한 사이로 핀을 끼운 교좌장치로 한쪽 방향 굴림이 뛰어나며 큰 수직 하중을 받을 수 있고 회전각이 커서 경사진 교량에 적합한 교좌장치야. 다만 이 타입은 미끄러짐 기능을 가질 수 없는 구조라는 것을 이해해보자. 롤러식 교좌는 상하부 받침이 벌어진 사이에 두 개 이상의 롤러를 끼워 마찰력이 적은 상태로 미끄러짐을 갖게 한 교좌장치야. 핀 교좌와 달리 미끄러짐 기능이 있으며 굴림 기능도 매우 뛰어난 형식이지. 이 교좌장치 역시 회전각이 커서 경사진 교량의 설치가 매우 용이한 타입이고 단점은 큰 수직 하중에 약한 타입이라는 것을 참고해보자. 로커 교좌는 상하부 벌어진 중앙에 타원형의 로커가 있어서 곡면의 접촉으로 굴림 기능과 미끄러짐의 기능을 갖게 한 교좌장치야. 이 형식 또한 큰 수직 하중에 견딜 수 없고 굴림 및 이동의 한계가 있어 장기간 교량에는 사용이 제한되니 참고해보자. 또 고력 황동 베어링 교좌는 상하부 받침 중앙에 한쪽은 곡면, 다른 쪽은 평면으로 한 고력 황동판을 면 접촉시켜서 굴림, 미끄러짐을 갖게 만든 타입으로 수직 하중에 강하고 전방향 굴림이 가능한 장점이 있는 반면 마찰 계수가 크고 무거우며 비경제적이라는 단점도 있어. 다음 포트 베어링 교좌는 받침을 원형 용기로 해서 고무판을 넣고 중간판으로 밀폐시켜서 고물의 재질을 이용해서 굴림 기능을 갖게 하고 중간판 이면에는 불소 수지판을 깔고 스테인레스 판과 접촉시켜서 미끄러짐 기능을 갖게 한 타입이야. 큰 수직 하중을 받을 수 있고 가볍고 경제적이지만 회전각이 적어서 경사진 교량에는 설치하기 어렵고 고무와 불소 수지판의 변형으로 장기간 사용에는 제한되는 타입이지. 고무 교좌는 탄성 교좌라고도 하는데 받침, 굴림, 미끄러짐 삼 대 기능을 만족하며 다른 부품 없이 설치 가능한 매우 간단한 형태의 교좌장치야. 임의 형상으로 제작이 가능하고 윤활제 주입도 불필요하며 시공이 간편하고 경제적인 교좌장치이지만 고무 재질이 산화돼서 탄성을 잃기 쉽다는 단점도 있는 교좌장치지. 마지막으로 엘알비라고 하는 납면진 받침 교좌는 탄성 받침 내부에 코어 형태의 납을 삽입하여 금속의 비선형성을 이용하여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게 만든 교좌장치야. 장점은 고무 교좌의 장점을 모두 갖고 있고 지진 하중에 의한 변위를 억제하며 온도 하중도 흡수할 수 있다는 점이고, 단점은 가격이 비교적 비싸다는 점이겠어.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교좌장치의 종류를 표로 정리해보았으니 쭉 훑어보며 다시 한번 특징을 생각해보자.